안녕하세요 여러분, 킵다이어트 전문가 김경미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컨설턴트 존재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유망 직종으로 꼽히는 리스트에 다이어트 컨설턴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다이어트 컨설턴트란 다이어트에 관련해서 식이 및 운동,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에 대한 지식을 습득을 해서 개개인의 성향에 맞게 방향을 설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직업입니다. 약 20년 전 이 다이어트 쉐이크 업계에서 독보적인 인지도를 갖고 있었던 H사에서 다이어트 코치라는 이름으로 개념으로 알려지기 시작을 했는데, 그 이후에 매니저, 관리사, 멘토 등의 이름으로 붙여지면서 일에 대한 전문성이 점차 높아지고, 그리고 현재에 이르러는 전문 직종으로 분류가 된 것입니다. 특히 기계관리와 이 각종 수기관리를 주력 아이템으로 하는 다이어트 업체에서는 필수적으로 이 다이어트 컨설팅을 하게 되고, 비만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병원에서도 의사와의 상담이나 코디네이터의 상담을 통해서 이러한 다이어트 컨설팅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직종이 생겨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다이어터의 의지 때문입니다. 부가적으로는 좀 더 전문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이 다이어트의 패턴을 개인에 맞게 분석을 해 다이어트의 성공률을 높이고자 하는 목적을 갖습니다. 보통 다이어트 업계에서는 이 부가적인 부분을 부각시키지만 엄밀히는 상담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어르고 달래서 이 끝까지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의지를 갖게 하는 것이 바로 주된 목적입니다. 다이어트의 성공 여부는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다이어트의 경우에도 이 사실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하다못해 주사 시술이나 수술을 하더라도 변화를 위한 통증을 이겨내려는 의지가 있어야 되며, 약을 먹더라도 약에 대한 부작용을 견뎌내야 하는 의지를 갖게 됩니다. 이때 상대적으로 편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일수록 의지가 많이 약해지게 되는데요. 강한 의지를 가지면 그에 따른 노력을 하게 되지만 딱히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의지마저도 약해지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고생하지 않는다는 다이어트일수록 이러한 다이어트 컨설턴트가 반드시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이어트 컨설팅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코칭을 한다는 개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고유한 기억을 가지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습관과 기준을 만들어가며 살아갑니다. 이때 다이어트 코칭이라는 것은 다이어터 당사자의 그러한 기억이 아니라 컨설턴트의 기억 혹은 보편적인 이론에 불과합니다. 결국 다이어터는 이 자신의 기준이 아닌 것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는 도중에도 번번이 좌절을 하게 되고, 그리고 목표를 이룬다고 해도 그것을 유지하거나 지속하기가 여간 쉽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코칭이 무의식의 습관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의식적으로만 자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다이어트는 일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그리고 일상과 연계하면서 무의식의 습관을 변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그와 함께 이 다이어트 컨설팅이라는 것은 상담과 코칭이 아닌 다이어트가 다이어터 당사자의 삶의 일부가 될 수 있도록 이 방향만 제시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본인의 의지가 아니라 이 타인의 독려로 이루어진 것은 자신의 삶에서 그러한 역할이 사라질 때 다시 원상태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모두 마치겠는데요. 말씀드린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나 자료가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한국심리교육원 카페라던가 아니면 킵다이어트 홈페이지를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